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입니다.
자, 카타르 월드컵 전 펼쳐지는 마지막 평가전, 십일 일 화성종합운동장에서 열리는 아이슬란드와의 평가전.
제가 갑니다.
네, 유럽파가 빠지기는 했지만 최종 엔트리의 윤곽을 가릴 수 있다는 점에서 중요한 평가전.
네.
그리고 또 우리가 직전 평가전에서 어떤 성적을 보였느냐에 따라서 우리 월드컵 성적표 자체가 바뀌었잖아요.
음. 네.
그런 기억들을 되살려보면 여러모로 중요한 경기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저희 볼만찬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먼저 상대 아이슬란드에 대해서 알아보죠.
네, 결론부터 말하면 아이슬란드는 뭐 출정식 상대로는 적당하지만 평가전 상대론 적당해 보이지 않는다. 네, 피파 랭킹은 육십이 위 낮습니다. 카타르 월드컵 본선에 오르지 못했고요. 어, 유로 이천십육 많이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팔 강 돌풍 일으키고 쿵, 아, 그렇죠. 응원도 아주 열정적이어서 저도 강렬한 인상이 남았는데, 그리고 나서 러시아 월드컵에서도 어, 역사상 처음으로 어, 진출을 했었습니다.
어.
그런데 전성기가 생각보다 빨리 끝났습니다. 이천이십 년 당시 마흔세 살이었던 아르나르 비다르손, 어, 감독에게 에, 지휘봉을 맡기면서 뭔가 반등을 꾀했는데요. 어, 비다르손 감독 체제에서 지금까지 오 승 십 무 팔 패, 예, 승률이 이십일 점 칠 퍼센트. 어, 최근 여섯 경기 연속 무패 중이긴 한데, 예, 그 상대가 뭐 이스라엘, 알바니아, 산마리노, 베네수엘라 등이란 점을 볼 때는 큰 의미를 두긴 어렵다. 예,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
전성기가 오래가기 힘든 게 인구 자체가 적은 나라잖아요.
네. 그렇죠.
굉장히 조그만 나라인데 어쨌든 그런 면에서 굉장히 큰 이슈, 임팩트를 줬던 나라긴 한데요.
음. 네.
이번에 아부다비에서 먼저 사우디아라비아 상대하고 오더라고요.
네.
예, 그러고 나서 한국으로 들어오는 일정인데 발표된 명단 보니까 저는 아는 선수가 거의 없습니다. 예, 너무 <laughs> 새로운 이름이 많더라고요. 일단 손이 많다는 것만 알겠습니다.
네. 네. 지금 세대 교체 과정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랜 기간 아이슬란드의 중심을 잡아두던, 어, 수비수 스바르손, 여기 뭐 스쿨라손 이런 선수들이 지난해 은퇴를 했고, 근데 그때 전성기 때도 나이 많은 선수들이 좀 있었습니다.
아, 은퇴했군요. 맞아요.
그때 짬바로 어떻게 좀 버텼던 건데 그 선수들이 다 하나씩 떠나고 있고요. 지난 구월 A매치에 발탁된 선수들도 이번에 거의 다, 예, 뺐습니다. 일단 뭐 타이틀이 걸린 대회가 아니기 때문에 철저히 시험에, 실험에 초점을 맞춘 그런 모습인데요. 예, 주장인 아론 군나르손 알죠?
어, 알아요.
이 선수 정도만이 이제 시니어라고 할 수 있고, 이십삼 명 중에 절반에 조금 못 미치는 열 명이 A매치 경험이 없습니다. 예, 한국과 아이슬란드는 지난 일월 터키에서, 어, 맞붙어서 당시 한국이 조규성, 권창훈, 백승호, 김진규, 엄지성 골로 오 대 일, 예, 승리했었는데요.
아이슬란드는 이번에 아이슬란드는 그때보다 더 부족한 상태로 방한을 합니다. 음.
아, 그래도 주목할 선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군나르손.
어,
<laughs> 아는 이름 해야죠. 일단 이 선수는 중미, 뭐 수미 성향 지닌 그런 미드필더인데요. 중원에서 싸워주고 버텨주고 볼 배급을 해준 그런 선수입니다. 이 선수 스토리가 있는데 에, 성추행 혐의를 받아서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에, 대표팀에 발탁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지난 구월에 에, 복귀를 했고 다시 주장 완장을 찼습니다. 현재 A매치 구십구 경기 중입니다. 그래서 사우디전 혹은 한국전을 통해서 A매치 센츄리 클럽에 에, 가입할 예정이어서 선수 개인에게도 나름의 동기부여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이야기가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음. 네.
역시 핵심 뭐 최종 엔트리에 누가 들지 이날 경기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옥석이 가려지게 될 텐데요.
음.
일단 뭐 그 사선에 있는 선수들 주목해야겠죠.
음. 네.
일단 이 선, 특히 뭐 측면 자원 지금 누가 데려갈지가 포인트이긴 한데 손흥민, 황희찬 백업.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
음.
손흥민 선수의 발탁 여부가 지금 결정되지 않을 정도의 부상 상태가 될 수밖에 없는데 어쨌든 그렇다면 만약에 손흥민을 데려가지 않는다 쳤을 때도 누굴 데리고 갈 건지, 손흥민이 간다고 했었을 때 어쨌든 부상으로 뛰지 못하기 때문에 이 역할을 누가 나눠줘야 될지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좀 살펴서 봐야 되고요.
음. 음. 음.
오른쪽 풀백 지금 김태환, 김문환, 윤종규가 지난 구월부터 치열하게 경쟁 중인데 그 결말 이번 평가전에 나올 것 같고요. 센터백 조유민, 박지수 중에 누가 김민재의 백업 역할을 하게 될지도 이번 경기를 통해서 가려질 전망입니다.
음. 네.
저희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선수 개개인에 대한 실험보다는 기존 선수들이 틀 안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다시 한번 체크하는 데 초점을 맞춘 공산이 크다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이유는 일단 벤투 감독이 카타르에서 평가전을 안 해요.
음.
그러니까 다른 팀들은 다 갔는데 우리도 협회 차원에서 뭐 제안을 했는데 일단 벤투 감독이 추가 평가전 없이 아이슬란드전을 마지막으로 하겠다는 뜻을 전했다고 하거든요. 때문에 마지막으로 공식전으로 발을 맞출 수 있는 기회이고 또 벤투 감독 성향상 베스트 전력으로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평가전 당일보다는 훈련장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줬는지가 최종 엔트리 선정에 가장 결정적인 부분을 차지하지 않을까 싶고요.
음.
저는 경기는 그냥 경기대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베스트 일레븐 예상을 해보면 골키퍼는 김승규, 포백은 김진수, 김영권, 조유민, 김문환, 미드필드 손준호, 나상호, 권창훈, 백승호, 송민규, 공격수는 조규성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야, 나올 수 있는 선수가 나온다.
네.
예, 저는 이제 손흥민 선수의 부상도 있었고, 예, 벤투 감독의 어, 성향을 봤을 때는 그 그대로 나올 것도 같지만 이제 월드컵이 너무 임박했습니다. 지금 경기 당일 기준으로는 어, 개막까지 한 열흘 정도밖에 남지 않기 때문에 예, 부상 우려 분명히 있다. 예, 그래서 뭐 강호와의 경기도 아니고 지금 당장 폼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아낄 수 있는 선수는 조금 최대한 예, 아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포백을 봐도 어, 김진수 선수 대신 홍철 선수가 어, 나올 것 같고, 뭐 김영권, 조유민, 그리고 오른쪽도 일단 윤종규 선수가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음.
뭐 미드필더는 정우영과 백승호가, 어, 지금 손준호 선수가 아직 합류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감안해서 두 선수가 나올 것 같고, 이선은 송민규, 권창훈, 엄원상, 그리고 최전방은 예, 조규성 선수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래도 저희가 아이슬란드전에서 얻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일단 유럽팀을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일지, 우리가 마지막으로 유-, 유럽팀 상대한 게 이천이십이 년 일월 몰도바전이었거든요.
네. 음.
상대가 정상적 전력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일단 유럽파와 달리 K리거들은 이 기회 자체가 많지 않았으니까 일단 그 부분에 대해서 경험치를 쌓아야 되고, 두 번째는 손흥민, 김민재 핵심 자원이 없는 상황에서 대한 플랜 B.
음.
두 선수가 빠졌을 때 어떤 형태로 공수를 운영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점검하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게 이번 아이슬란드 전이기 때문에 그 부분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이제 주목할 선수를 어쨌든간 좀 어린 선수 중에서 찾는 게 이제 오현규 선수와 양현준 선수, 예, 두 어린 선수가 뭐 사실 그 엔트리는 어느 정도 기-, 어, 정해졌다고 봤을 때 뭐 마지막 한 장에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그 차이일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 선수들에게 이 경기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어, 지니고 있을 겁니다. 특히 오현규 선수 같은 경우에는 팔월 이후에 K리그에서 열 골, 예, 가장 많은 골을 넣었고, 어, 최근엔 뭐 유럽파, 국내파 통틀어서 득점 그 폼만 봤을 때는 가장 좋기 때문에 이 선수가 자기가 말한 대로 박스 안에서 얼마나 파괴력 있는 활약을 펼칠까. 예, 그래서 그런 활약을 펼쳤을 때는 분위기를 한번 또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어린 두 선수의 활약을 한번 지켜보는 것도 아이슬란드전의 묘미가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약간 변수가 있을 수 있는 게 손흥민 선수 때문에 지금 벤투 감독이 스트라이커 세 명을 데리고 가던 시절이 있었어요.
네, 맞아요. 음,
이십육 인 엔트리 시절에.
음, 음,
그때 당시에는 이제 김건희 선수를 데리고 갔었는데 오현규 선수에게 잘하면 기회가 올 수도 있다.
음, 음, 네, 음,
아예 그거는 외면할 수 없는 카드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부분들도 한번 기대하면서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지금까지 아이슬란드와의 평가전 프리뷰 해봤습니다. 이제 십이 일 최종 엔트리가 발표되고 십사 일 격전지인 카타르로 갑니다. 진짜 월드컵 체제로 돌입하는데요. 마지막 평가전 가장 중요한 부분, 뭐 사실 결과도 아닙니다.
음, 음, 저도 돼.
부상입니다. 부상.
예, 예.
네, 지난 러시아 월드컵에서 뭐 김민재, 김진수, 권창훈이 다쳐서 얼마나 손해를 봤는지 다들 기억하시고, 지금 또 손흥민 선수 때문에 다 같이 마음 아파하고 있잖아요.
아, 난리 났습니다.
최종 엔트리 경쟁도 중요하지만 뭐 선수들 모쪼록 부상 없이 건강하게 최상의 전력으로 카타르에 갔으면 하는 바람 담으면서 이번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